피부에 생기는 색소질환은 그 종류가 매우 다양합니다. 그 중에서 한두 번의 치료로 쉽게 좋아지는 것들도 있지만 여러 차례 치료에도 불구하고 금방 재발하거나 부작용을 남기기 쉬운 색소질환들도 있습니다. 이런 질환들을 묶어서 흔히 난치성 색소질환으로 분류합니다. 난치성 색소질환의 대표적인 몇 가지 예를 들자면 오타모반, 오타양반점, 밀크커피 반점, 베커씨모반, 일측성 부분 흑자증, 반문산 모반 등이 있겠습니다. 이런 색소질환들이 난치성이라고 불리는 이유는 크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 첫째, 병변의 분포가 상대적으로 너무 넓거나 혹은 정상 피부 사이에 깨알같이 흩어져 있기 때문에 치료 시간이 상당히 오래 걸리고 이 때문에 환자들이 치료 과정에서 겪는 통증이나 불편함도 비례해서 증가하게 됩니다. 둘째, 병변이 있는 부위의 피부에서는 미세한 유전적 변이가 있는 세포들이 섞여 있기 때문에 일반적인 단순 잡티, 주근깨에 비해서 염증 반응과 멜라닌 색소 생성을 유도하는 여러 가지 신호 전달 단백질들의 발현이 상당히 증가되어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따라서 전통적인 방식의 딱지나 진물이 많이 생기는 고출력 레이저 치료를 하게 되면 정상적인 피부의 세포나 조직까지 과도하게 손상을 입어서 나중에는 흉터처럼 피부결이 변하거나 오히려 더 색소 침착이 진해지기 쉽습니다. 세 번째로 많은 난치성 색소 질환들의 상당수는 선천적으로 나타나는 경우가 많습니다. 따라서 사춘기 이전에 조기 치료를 할 경우에는 상대적으로 치료 효과가 높을 수 있지만 딱지나 진물이 생기는 전통적인 고출력 방식의 치료는 나이가 어린 소아에서는 치료에 대한 공포감, 통증 때문에 치료 협조가 잘 되지 않아 이상적인 치료 시기를 놓치는 경우가 흔하게 발생합니다. 최근에 국내의 일부 피부과 전문의들 그룹에서는 기존의 치료 방법을 획기적으로 개선하여 낮은 에너지를 사용한 저출력 타겟 레이저 치료를 하고 있으며 현재까지 과거에 기대할 수 없었던 수준의 만족스러운 임상 결과들을 얻고 있습니다. 이 치료 방법을 적용하여 일관된 치료 결과를 얻기 위해서는 표피뿐 아니라 진피 깊은 곳까지 치료할 수 있으면서도 안정적이고 균일하게 출력이 높은 좋은 레이저를 사용하는 것이 필수적입니다. 저출력 타겟 레이저 치료 방법은 치료 후에 흉터나 피부결 변화, 색소 침착의 위험이 없고 딱지나 진물이 생기지 않기 때문에 일상생활에 지장이 없으면서 특히 통증이 거의 없으므로 소아에서도 넓은 면적의 난치성 색소 반점을 치료하는 데 있어 절대적인 장점이 있습니다. 하지만 저출력 타겟 레이저 치료 방식이 무조건 장점만 있는 것은 아닙니다.
가장 큰 단점은 상당한 기간 동안 인내심을 갖고 꾸준히 치료를 반복해야만 만족할 만한 결과를 얻을 수 있기 때문에 시간이 많이 걸린다는 점을 들 수 있겠습니다. 치료를 시작할 경우 치료 간격은 평균적으로 일주일에 한 번씩 보통 삼십 회 정도가 기본 치료가 되며 질환에 따라서는 오십 회 이상, 많게는 칠십 회 이상의 반복 치료가 필요한 경우도 있습니다. 이는 같은 난치성 색소질환이라고 하더라도 치료 당시의 환자의 나이, 병변이 발생한 신체의 부위, 동반되는 임상적 특징에 따라서 호전되는 속도의 차이가 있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호전의 속도가 빨라서 기본 치료만으로 완치에 가깝게 호전이 된 경우라 하더라도 일부 재발을 할 수도 있기 때문에 이 년 정도까지는 일반적으로 한두 달에 한 번씩 추적 관찰을 하면서 재발을 억제하는 간헐적 치료를 하는 것을 권장하고 있습니다. 난치성 색소질환의 치료를 위해서는 일단 정확한 진단이 선행되어야 하며 치료 진행 경과와 환자의 상태에 맞게 치료 방법을 미세하게 조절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따라서 난치성 색소질환이 의심될 때에는 반드시 색소질환을 전문으로 하는 피부과 전문의를 찾아서 우선 정확한 진단을 받고 치료 방법에 대한 상세한 설명을 들은 후에 치료를 시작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